자, 아, 네네, 우리 스태프분들이 자, 이거 위에 올려주시고요. 아. 자, 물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무대 가운데로 여기 이제 조명이 있으니까 여기 앞에 좀 어, 잘 나오게 서볼까요? 어, 어떤 식으로 구도를 잡아볼까요?
세네도
아, 네, 좋습니다. 좀 모여서 우리 옹기종기 같이 서 있어도 되고요. 아, 제가 뭐 가운데 설 필요는 없고, 저는 아, 이거 뭐, 이, 아, 여기 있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면서 자, 일단 첫 번째 그냥 뭐 그냥 편안한 자세로. 네. 아, 그럼요.
커튼콜 때 저기서도 한 번, 한 번 나올 것 같아요.
아, 여기 맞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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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가 여기 있을게.
나도 그러네.
그럼 나도 여기 있을게.
아, 그래?
아, 왜 그러세요?
좋아요.
<laughs> 뭐 내가 센터가 됐네. 어, 저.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가 일단 그냥 어, 공손하게 일단 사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동 차렷. 일단 정면을 향하여 스마일. 자, 그 다음에 자, 왼쪽. 자, 왼쪽으로 향하여 스마일. 자, 오른쪽으로 향하여 스마일. 자, 이제는 좀 서로 부둥켜 안고 좀 다정하게. 네. 어, 마지막 커튼콜 노래 부르듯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운데를 보고 스마일 활짝. 하하하하. 아, 이거 영상도 있죠? 아, 네, 좋습니다. 자, 왼쪽 보고 스마일. 자, 오른쪽 보고 스마일. 자, 마지막으로 본인들이 원하는 포즈 아무거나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가운데, 왼쪽, 오른쪽. 자, 그리고 다 같이 손잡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저희는 포토타임 순서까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공연부터 행사까지 참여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이 자리에 함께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모두가 많이 힘든 시기인데 어, 관객 여러분들께서 우리 공연을 보시면서 좀 좋은 기운을 얻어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진심으로 저희의 온 마음을 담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어, 저는 오늘 작전 타임의 사회를 맡았던 김승용이었고요. 어, 저희 팀 모두 다시 한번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퇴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Give me some jams.